안녕하세요. 이손사TV 손해사정사 이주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산후우울증과 사망보험금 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산후우울증으로 인해 피보험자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때 그 사고를 고의사고로 볼 것인지 아니면 심신상실 상태에서의 사고로 보아 보험금 지급이 가능한지가 핵심 쟁점인데요. 보험사의 면책 조항과 실제 보상 가능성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차근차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후우울증은 출산 직후 호르몬의 변화, 극심한 피로, 그리고 육아 스트레스 등이 겹치면서 발생하는 정신적 질환입니다. 출산 여성의 약 10에서 20%가 겪을 만큼 흔하지만 단순히 기분이 가라앉은 수준을 넘어 집중력 저하, 불면, 무가치감 같은 증상을 동반하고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요. 즉, 산후우울증은 단순한 우울감이 아니라 반드시 전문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입니다. 극심한 산후우울증을 겪던 중 사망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망사고의 유형에 고의사고가 의심되는 경우라면 보험사는 과연 어떻게 판단할까요? 이런 경우를 두고 보험사는 고의사고로 볼지 아니면 심신상실 상태에서 발생한 사고로 인정할지를 두고 해석이 엇갈리며 실제로도 많은 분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험약관에는 피보험자가 스스로 고의로 사고를 일으킨 경우 보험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조항은 보험 사고가 범죄나 의도적인 행위로 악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 마련된 건데요. 그런데 만약 사고 당시 피보험자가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상태, 즉 심신상실 상태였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 경우 면책 예외에 해당되어 상해 재해사망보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사고의 형태가 투신이든 목맴이든 사고의 종류는 관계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사고 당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는 심신상실 상태였음을 입증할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보험금 지급 여부를 가르는 핵심 포인트가 되는데요. 단순히 산후우울증으로 인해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이 있었다는 사실만으로는 법적으로 심신상실 상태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 판례들을 살펴보면 심신상실 상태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 요소들이 함께 입증되어야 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피보험자가 산후우울증으로 실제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입니다. 단순히 진료 기록이 있다는 정도로는 부족하고 입원 치료를 받았는지, 외래 치료는 어느 정도였는지, 치료의 기간과 강도가 모두 고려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피보험자의 생존 상태입니다. 사고 이전에 어떤 생활을 하고 있었는지, 일상생활이 가능했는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등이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체적인 증상과 약물 복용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 불면, 극심한 무가치감, 환청이나 망상과 같은 정신적 증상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에 따라 항우울제나 항정신병약 등을 꾸준히 복용했는지가 중요한데요. 나아가 복용 이후 증상이 호전되었는지 아니면 오히려 악화되었는지까지 확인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점들이 모두 심실상실 상태 여부를 판단하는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죠. 네 번째는 자살 시도 여부와 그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입니다. 정신질환 등으로 인하여 자살 충동을 표현했는지, 실제 시도를 했는지 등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정황은 진료기록이나 경찰 서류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러한 자료가 존재한다면 심실상실 상태 입증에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전문가, 즉 정신과 주치의의 소견입니다. 사망 당시 피보험자가 과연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심각한 상태였는지, 심실상실 상태로 볼 수 있는지를 의학적으로 판단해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모든 자료와 정황을 종합적으로 입증해야만 해당 사망사고가 단순한 고의적 선택이 아니라 정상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한 상태에서의 발생한 비자의적 사고였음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보험금 수령 여부는 이러한 꼼꼼한 입증 과정을 거쳐야만 가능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판례를 보면 중증 우울증이나 조현병처럼 사고 당시 판단 능력이 완전히 상실된 것이 입증되면 보험금이 인정된 사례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런 증거가 충분히 확보되지 못하면 보험사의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얼마나 꼼꼼하게 입증자료를 준비하느냐가 결과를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가족이 직접 이런 자료를 모으고 보험사를 상대로 법적, 의학적 논리를 세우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현실적으로 큰 어려움이 뒤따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산후우울증으로 인한 사망사고뿐만 아니라 심신상실이 의심되는 고의사고와 같은 복잡한 분쟁 상황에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망사고와 관련된 보험 분쟁은 단순히 약관만 들여다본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의학적 소견, 판례, 그리고 실제 사건의 정황까지 모두 아울러서 살펴봐야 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손사TV는 그동안 다양한 사망사고 분쟁을 직접 다뤄오면서 어떤 자료가 입증이 효과적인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따라서 유가족분들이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부분까지 함께 검토하고 보험금 지급 가능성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 비슷한 상황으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이손사TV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면밀히 검토해 가장 현실적이고 적합한 해결 방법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